This is where everything begins. It was never a fun. The saga will last 네.
파워가 있으면 가장 좋겠죠. 지금은 1루에는 박해민 선수. 지금 이제 2군에서 올라와서 번호가 115번이에요.
자, 번트 자세. 자, 3루 쪽입니다. 1루 잡아서 1루에서 세이프. 주자 1루 타석의 박해민 우익수 쪽으로 쭉 날아갑니다.
sound of the beat, two legends meet. Can you handle the heat?
박해민!
Charging on and on and keep it on the run.
번트. 재미아주 2루 기가 막힌 토스입니다.
Headed for the top to another 이번
번트 모션을 취해봤는데 이번
1번 타자 박해민입니다. 번트를 냈습니다. 중견수야 빠져나갑니다. 자, 여기서 3루수는 지나쳤고 2루수가 지금 1루수 뒤쪽에 있었기 때문에 2루 베이스가 완전히 비어 있었어요.
지금은 네. 그렇죠.
박해민이라는 선수를 발견한 삼성 라이온즈 복덩이가 들어왔네요.
그렇죠. 자, 박해민 선수가 안타를 많이 칠수록
뜁니다, 뜁니다. 자, 1루 성공, 2루 성공, 2루, 2루, 2루에서 도루 성공. 빠졌어요, 빠졌어요. 3루로 갑니다. 3루, 3루 볼트, 3루, 3루에 들어갑니다. 또 놓쳤습니다. 놓쳤어요. 홈에, 홈에, 홈에 비었어요. 홈에, 홈에 들어왔습니다.
It's one of one of one of a kind. It's one of one of one of a
볼 수 있습니다. 7구 좌중간이죠. 중견수 답니다. 중견수 박해민 잡아냅니다. 나이스 캐치 박해민.
두 차례 타격했습니다. 중견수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박해민입니다.
작전을 그렇지를 못했어요.
예. 김주창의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갑니다. 점프하면서
전 지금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건 박해민 선수가 아니면 도저히 잡아낼 수 없는 그런 타구였어요.
그쳤던 민병헌인데요. 자, 좌중간입니다. 좋은 코스. 자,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주자 갔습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중견수 박해민 긴 거리 달려와서 넘어지면서 보시죠.
30m 이상을 뛰는 것 같은데요.
우중간 쪽으로 타고 날아갑니다. 중견수 다이빙 캐치 박해민. 초구 타격 우중간 중견수 따라갑니다.
박해민이 경기 끝납니다. 박해민이 오늘 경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프레임이에요.
결국 이렇게 이 수비를 마지막으로 삼성 라이온즈가 홈에서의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왼쪽으로 퍼올렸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멀리 뻗는 타구 담장 쪽 이번에도 잡아냅니다.
수비력이
박해민이 담장 앞에서 슈퍼 캐치를 선보였습니다.
우중간 쪽 중견수
박해민!
깎여 맞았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가 맹렬히 뛰어내려옵니다. 박해민 나이스 캐치.
자, 중견수 내려옵니다. 중견수가 다이빙
잡았어요.
이영적 초구 중견수 나옵니다. 잠깐 다이빙 캐치.
들어갈 선수 중에 한 명 가볍게 던졌는데요. 중견수 다이빙 캐치 박해민.
이번에도 좌중간 안타성 코스 중견수 다이빙 캐치 잡았습니다. 중견수 박해민의 파인 플레이.
최형우 밀어 때렸습니다. 중견수 슬라이딩 캐치.
승부 센터 쪽으로 중견수 박해민!
툭 갖다 댑니다. 중견수 박해민!
센터 쪽에 약간 먹힌 타구는 중견수 전진 캐치.
이정후 잘 갖다 맞힌 타구 중견수 박해민 몸을 던지면서 잡아냅니다.
이번 타구도 나종덕의 타구도 중견수 다이빙.
이번에 좌중간 휘어 날아갑니다. 중견수 빠르게 이동 다이빙 캐치 박해민 슈퍼 캐치를 보여줍니다.
슬슬 다가오는 타구였었고요. 이대호의 타구입니다. 중견수 다이빙 캐치. 박해민 선수는 정말 대단. 타석의 이상호 깎여 맞은 타구입니다. 중견수 다이빙 캐치. 기가 막힌 문규현의 타구로 약간 먹혔는데 다시 박해민이 뛰어듭니다. 다이빙 캐치.
노진혁의 타구 다시 장타성 박해민 뜁니다. 따라가서 잡아냈어요. 이성열의 타구 오른쪽 우중간 중견수 박해민 1-1의 3구째를 받아 때리면서 이 타구가 좌중간 중견수 몸을 날리면서 이 타구 잡았습니다.
좀 안 좋아.
예, 안치홍의 타구가 중견수 몸을 날렸어요. 좋은 수비. 박해민이 몸을 던지면서
중견수 다이빙 잡아냅니다. 박해민 믿을 수 없는 수비입니다.
대단하네요. 야, 이 정도는 박해민에게 반칙 아닌가요?
타구 센터 쪽 박해민이 몸을 날립니다. 잡았습니다. 바로 이 선수가 박해민.
제가
만화를 보는 것 같은데요.
지난 대구 방송 때 말씀드렸잖아요. 박해민 선수는 날아가는 새도 잡을 거라고.
네, 잡을 것 같네요.
이거는 거의 뭐 환상적인 수비입니다.
예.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정도는.
예.
예. 박해민 선수가 아니면 도저히 잡아낼 수가 없는 타구예요.
아, 지금 맞는 순간에는 빠졌다고 봤는데.
그렇죠.
근데 중견수가 박해민 선수더라고요. 저라면 잡겠다 이런 생각했는데.
기대됐죠.
초구를 때렸습니다. 중견수 쪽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박해민, 오, 잡았어요. 믿을 수 없는 수비.
야, 이런 수비가 나오네요.
라이온즈 파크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 정말 호수비가 나왔습니다.
감탄밖에 안 나오는군요.
수비는 박해민 인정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구체를 맞게 되는데 주자가 2루에서 걸렸습니다. 아웃되는 박해민.
아, 이거는 뭡니까?
동점 주자가 1루에서 사라집니다.
자, 지금 박해민 선수가 좀 너무 의욕에 앞선 주루 플레이가 나왔어요.
오는 8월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야구대표팀 24명이 확정됐습니다. 아직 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오지환과 박해민이 논란 속에도 포함됐습니다. 허재원 기자입니다.
그러면은 정식 선수 때와 신고 선수 때의 뭐 대우나 이런 거에 있어서 차이는 있나요?
백 넘버.
네, 백 넘버.
등번호만.
몇 번이었나?
115번.
115번. <laughs> 세 자릿수.
네, 115번.
아, 아프지.
네.
그거 달면.
처음에는 욕심을 가졌거든요. 3할에 뭐 도루왕에 이제 여러 가지들을 해보자라고 시범 경기 때 성적이 너무 좋아서. 근데 그런 것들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지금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이제부터 다치지 않고 그냥 시즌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지금도 뭐 많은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부분이 몸 사리지 않고 열심히 한다고 좋아해 주시는데 그런 플레이들은 잘하든 못하든 제가 운동장에서는 계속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들만이라도 계속 좀 꾸준히 해나가고 싶어요. 뭐 아직까지.
오늘은 김상수, 구자욱, 박해민. 박해민 선수가 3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2번에 있던 김상수 선수가 맥이 좀 끊어졌는데 사실은 구자욱 선수는 오늘
예. 연이틀 잘해줬던 구자욱 선수의 병살타가 나왔습니다. 박해민의 타구는 오른쪽 뻗어갑니다. 담장 쪽 넘었습니다. 박해민의 솔로 홈런.
중에 후보가 이렇게 홀수로 있었어요. 홀수로 달고 싶었는데 원래는 이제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17번이 가장 달고 싶었어요.
Bruises on your thighs like my fingerprints. This is for to match the darkness that you felt. I never meant for you to fix yourself. Some legends are told, some turn to dust or to gold, but you will remember me. Remember me for centuries. Just one mistake is all it will take. We'll go down in history. Remember me for centuries.
무릎이나 뭐 팔이나 이런 데가 슬라이딩 하다 보면 성치는 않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의 존재감을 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에게는 훈장 같다는 말을 한 것 같아요.
박해민 선수가 삼성 야수 가운데서 가장 높은 WAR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Two and two 잡아당깁니다. 오른쪽 뻗어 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박해민의 역전 그랜드슬램! 라이온스파크의 홈팬들에게 오늘 가장 짜릿한 순간을 선물하는 삼성의 캡틴 박해민입니다.
이대호 들어 올렸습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담장 쪽으로 잡았습니다. 잡아냅니다. 믿을 수 없는 슈퍼 캐치. 박해민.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올 시즌 저의 목표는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치르는 게 저의 목표고요. 또 다른 저의 목표는 올 시즌이 가기 전에 대구 시민구장에 한번 팬들 앞에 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해민.